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단타의 매수 자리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매수는 우리가 어느 정도에서 매수를 하는지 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매수하는 자리는 단양봉. 자, 좀 크게 보여드리게 할게요. 자, 단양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작은 작은 양봉이죠. 이렇게 작은 양봉. 여기서 올라가는 양봉. 이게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단양봉이 영망치인 경우 있죠. 이런 경우가 잘 올라가요. 이렇게. 이런 경우. 저희가 굉장히 매수하기 좋아하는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들. 예. 이런 자, 단양봉, 양봉 매수 자리들, 이런 저 영망치 상승 자리들 보이죠? 예. 여기도 그렇고요. 네. 이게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매수 자리입니다. 영망치에서 단양, 영망치, 단양봉에서 양봉 상승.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큰 상승을 한 종목에서 또 올라가는 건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이건 한 큰 상승에서 올라가는 건 한 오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전체적으로. 자, 근데 자, 단양봉에서 이렇게 작은 단양봉에서 큰 상승이 나오는 건 잡는 겁니다. 네, 하락을 막고 그 다음 올라가는 거라서 이거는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대신 빨리만 잡으면은 작게 먹든 크게 먹든 어디까지든 먹을 수가 있어요. 너무 이렇게 올라간 걸 잡으면 그때부터 또 흔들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냥 무너져 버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양봉에서 연속 양봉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은 굉장히 잡기 좋은 자리지만 또 이제 자리에 따라서 좀 상황은 틀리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단양봉에서 올라가는 양봉, 이게 우리가 매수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리다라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가 가장 많이 매수하는 자리고, 오늘 상승한 자리도 좀 한번 볼까요? 자, 누보. 누보는 좀 의미는 다르지만 단양봉 상승이죠. 예, 단양봉에서 올라왔고요. 자, 대유에이텍 보세요. 자, 대유에이텍도 보시면 단양봉에서 올라가죠. 예, 보세요. 단양봉에서 올라갔죠. 예, 이런 거 잡는 거고요. 자, 이니텍. 이니텍은 좀 달라요. 그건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자연과 환경 어제 보시면은 연속 상승은 굉장히 드물죠. 상한가이기 때문에 한 겁니다. 자, 어제 보시면 단양봉 상승이죠. 예. 그리고 효성오앤비 영망치 상승이죠. 그렇죠. 네. 자, 이것도 아침에 잡았죠. 이 시즈메드. 예. 자, 이것도 영망치 상승이죠. 단양봉. 자, 아시아 종묘는 이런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연속 상승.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설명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양음양. 자, 양음양인데 양, 음, 양이 이렇게 바닥이 높이가 비슷하다. 이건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양음양이 바닥이 비슷한, 높이가 비슷한 경우는 무너져도 이렇게 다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양, 음, 양이 이렇게 나오면 잡습니다. 보통. 저, 제일 좋은 건 어떤 거예요? 양, 음, 양이 이렇게 높이가 올라가는 겁니다. 바닥 높이가 올라가죠. 이런 애들이 슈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자, 대화제약이 그렇죠. 대화제약은 야, 음봉이 이렇게 세 개라고 해도 똑같은 거예요. 양음양입니다. 음봉이 세 개라고 해도 똑같고요. 자, 양음양이 이렇게 낮아지는 양음양은 안 돼요. 높아지는 양음양. 이게 높아지고 있죠, 바닥이. 자, 보시면 바닥이 높아지는 양음양입니다. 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거고요. 또, 자, 이니텍도 양음양인데 바닥이 높아졌죠. 이니텍 양음양. 그 아침에 제가 잡으라고 했죠, 이거. 아침에 제가 오 퍼센트 정도 될 때 잡으라고 했는데, 자, 양음양입니다. 자, 바닥이 높아지고 있어요, 밑에가. 엊그저께 양, 어저께 음봉, 오늘 양봉. 자, 양음양입니다. 양음양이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잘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여기도 보시면 양음양인데 바닥이 높아지고 있죠. 예, 바닥이 높아지는 양음양. 여기도 보시면 양음양인데 바닥이 높아지고 있죠. 자, 이런 자리도 특히 이십 선 부근에서, 그래서 저희가 양음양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해서 아이엠티도 아까 잡으라고 했죠. 예, 아이엠티는 자, 여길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양음양이 이렇게 높아지는 거, 바닥이 높아지는 양음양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렇게 이십 돌파할 수 있는 이십 근선 근처에서 경우. 자, 여기도 보시면 양음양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여기 영망치 상승. 자, 여기서 단양봉 상승 보이죠? 자, 에르코스도 아침에 하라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제가 에르메스라고 아까 하면서 하라고 했죠. 왜 그랬냐? 자, 양봉의 바닥 보세요. 똑같죠? 잡아도 된다고 했죠. 예. 자, 엑시온은 아니고요. 엑시온은 어제가 양음양 자리였고요. 자, 금강공업도 단양봉 상승입니다. 이런 거는 저희가 좀, 이건 좀 의미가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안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케이피에스. 케이피에스는 이것도 좀 의미가 다, 다른데 이건 돌파 매매입니다. 우리가 또 매수하는 자리 중에 하나 중요한 자리. 좀 전에 처음에 보신 게 뭐였죠? 처음에 배운 게 단양봉에서 올라가는 양봉 잡기. 그 다음에 높이가 높아지는 양음양. 자, 이걸 배웠고요. 지금 하는 거는 고점 돌파입니다. 우리가 매수하는 자리 중에 세 번째 고점 돌파. 자, 하나 돌파하는 건 안 돼요. 하나 돌파하는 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두 개 이상을 돌파해야 돼요. 두 개 이상을 돌파하면 큰 상승이 되는 경우가 많고 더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버리라고 했죠. 한번 네, 여기서 그걸 버리라고 했죠. 자, 조비. 자, 조비는 뭐였죠? 마이너스 상승입니다. 자, 단양봉 영망치 상승. 자, 아센디오는 단양봉 상승. 아침에 잡으라고 한 거. 자, 동양철관은 안 하는 자리에요, 원래. 이건 양음양인데 바닥으로 무너지는 양음양이죠. 이건 원래 우리가 안 하는 자리입니다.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영망치 상승, 예, 영망치 상승, 긴 꼬리 잡기, 태경비케이 단양봉 상승. 자, 그리고 대신정보통신은 연속 상승이지만 이런 건 안 하는 거죠. 어제 대신정보통신 여기 돌파했으니까 올라가기 좋은 자리라고 했죠. 자, 오션 단양봉 상승, 그렇죠? 예. 그리고 온큐테라믹스는 이건 좀 의미가 다른 거고요. 자, 유로 단양봉 상승, 단양봉 고점 돌파. 자, 이런 건 우리가 안 하죠, 잘. 이건 우리가 잘 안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진중공업 단양봉 상승. 그리고 스타코링크는 안 하는 자리고요, 우리가 크게 갔지만. 자, 메디콕스는 좀 다른 매매예요. 아침에 저희가 이게 제 첫, 첫 번째 종목이었죠. 우리가 매수하자고 한 거. 이 첫 번째 종목은 이건 이격 매매입니다. 이격 매매라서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최소한. 예, 거기까지 가면 십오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거기까지 보자고 했던 겁니다. 자, 이것도 영망, 저 양음양이죠. 예, 양음양입니다. 양음양, 여긴 단양봉 상승. 여기는 양음양 상승. 그렇죠? 양음양인데 이렇게 바닥이 낮아지는 양음양은 매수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긴 영망치 상승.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에 봉이 어떤지를 보고 매수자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이거 케이피에스도 그랬죠. 네, 제가 여기까지 보자고 했었는데 오늘 여기나 여기 절반까지 보자고 했었는데 여기도 단양봉에서 이십 돌파 자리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양음양인데 바닥을 지켜주는 양음양. 그쵸? 그래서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연속 양봉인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양봉에서 연속 양봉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음봉이 되면 이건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이건 빠져나오셔야 돼요. 위험해지는 경우가 단타 치시는 분들은, 자, 높이가 높아지는 양음양이죠. 높이가 높아지는 양음양이고요. 자, 이거는 단양봉 상승, 여기도 단양봉 상승, 여기도 양음양 상승. 이게 전형 이십 선 부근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이십 선 부근에서 이루어져야 많이 갑니다. 자, 여기도 양음양 상승, 아까 이십 돌파 때 잡으라고 했죠. 예. 자, 이런 건 우리가 못하는 자리고요. 이격매매 자리입니다, 이건. 근데 그냥 안 하는 거고요. 자, 자, 엘컴텍 오늘 했죠. 단양봉 상승 아침에 잡은 거. 자, 농우바이오도 영망치 상승. 그리고 티에스트릴리온 양음양 상승하는 양음양. 자, 하이딥도 단양봉 상승 이십 돌파 아까 잡으라고 해서 제가 여기서 버리라고 했죠. 여기 돌파할 때. 예. 자, 뉴보텍 높아지는 양음양. 이런 식으로 여러분 잡는 자리, 이것도 단양봉 상승 잡았죠, 아까. 예, 인디포스 여기 돌파까지. 자, 이렇게 매수하는 자리가 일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양봉이 나오면 잡는 거죠. 자, 이렇게 루멘스에서 내일 양봉이 나오면 잡는 거죠. 왜? 단양봉 상승. 내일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양봉이 나온다, 이런 데까지 갈 수 있으니까요. 자, 에스씨지엠지도 아침에 잡았지만 이 자리는 이게 자리에 따라서 또 갈 수 있냐 없냐가 달라요. 이건 앞자리라고 합니다. 앞자리. 자, 앞에, 앞에 벽이 없죠. 하지만 여기서 올라가려면 이 앞에 벽이 생기죠, 이게. 그래서 앞자리와 뒷자리의 매매는 목표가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단양 영망치 상승. 자, 무림도 아까 양암양 상승했죠. 제가 잡으라고 했죠. 무림 어디서 잡으라고 했죠? 무림 잡으라고 한 자리 보여드릴까요? 분봉. 자, 여기서 잡으라고 했죠. 네, 그죠? 거래 터졌고요. 여기서 큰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이제 다 간 겁니다. 아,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것들은. 예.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매매를 할 때는 그냥 무식하게 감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나름대로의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확률적으로 단타가 높은 거는 작은 양봉에서 올라가는 양봉입니다. 그동안 작은 양봉이 침이 짧은 영망치인 경우가 굉장히 좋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거 다시 복습할게요. 두 번째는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거고요. 하여튼 작은 단양봉에서는 큰 상승이 잘 나옵니다. 근데 큰 상승에선 작은 상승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큰 상승 위에서는 매매를 안 하는 겁니다. 상한가가 아닌 다음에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양음양이죠. 자, 양, 음양. 적어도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바닥의 높이가 같아야 돼요. 아니거나 좌, 음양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 요 두 개를 합치면 이게 영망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잘 올라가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양음양, 내일 여기서 올라가면 굉장히 좋은 자리죠. 내일 여기서 올라간다면 만약에 이런 것들 내일 양봉 나오면 잡는 자리인데 아침에 이런 데서 양봉 나오면 음봉 되면 버린다 생각하고 잡는 거예요. 내일 올라가면 여기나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예.
또 제이투케이 바이오도 내일 만약에 여기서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좋은 잡는 자리죠. 여기 오늘 지지했기 때문에 아마 올라갈 확률이 높은데 내일 올라가면 내일 아마 이 정도까지 올라가겠죠. 예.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제이투케이 같은 거. 그러니까 내일, 자, 이런 것도요. 오늘 여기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 양봉 올라가면 잡는 자리죠. 이렇게 이렇게 영망치에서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못 먹어요. 음봉에서 올라가는 거. 우리 이런 거 못 잡습니다. 음봉에서 올라가는 매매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음봉에서 올라가는 거는 잡지를 못합니다. 그런 것들 여러분 이해하면서 매매하시고, 오늘 배운 거 단양봉에서 올라가는 양봉 잡기, 높이가 높아지는 양음양 잡기, 자, 세 번째는 어느 일정한 고점을, 자, 이런 것들, 이렇게 일정한 고점을 돌파하는 매매는 굉장히 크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예상 오늘 볼까요? 스타콘 아니고요. 자, 한진중공업이 오늘 바로 그런 자리인데, 자, 그동안 돌파하지 못하는 일정한 고점을 오늘 다 넘어버렸죠. 이런 자리가 보세요. 얼마나 많이 넘었는지. 하나, 둘, 세 개 넘었죠. 이렇게 돌파하는 고점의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럴 때 이런 걸 활용해 조비 보세요. 오늘 고점 돌파 몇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나 돌파했죠. 그게 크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자리들이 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잘 살펴가면서 매매하시면 그러면 좋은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